안녕하세요. 박정민 실장입니다. 오늘은 청라국제도시역 푸르지오스타셀라49 오피스텔 현장에 모델하우스에 나와 있습니다. 관람 안내 도와드릴게요. 푸르지오스타셀라49 규격은요, 두 개 동으로 지하 5층부터 49층이고요. 전용 면적은 34, 35, 36. 주차 대수는요, 1대 1.9대로 세대당 2개입니다. 지금까지 규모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렸고요. 저희 지하에 있는 주민 편의시설 설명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시면요, 주민 편의시설 설명 좀 간략하게 해드릴게요. 지금 보시다시피 오른쪽과 왼쪽에는 저희 세대 창고가 들어가는데요. 보통 대형 평수 같은 경우는 세대 창고가 안 들어가지만 저희는 캠핑용품이나 안 쓰는 계절용품을 보관할 수 있는 세대 창고가 지하에 들어가고요. 이쪽으로 옮기시면요, 여기 보시면 그린 생활시설로 조식 서비스가 예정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식사하시고 나서 실내 정원 하나 두 군데에서 이렇게 잠깐 휴식으로 가실 수도 있고요. 그 옆에 보시면 식사 끝나고 일로 오시면요, 그린티 카페가 제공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앞으로 가시면요, 독서실 두 군데로 해서 초중고등학생 남녀 두 군데에 나눠서 공부할 수 있는 편의시설이 제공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체육시설로는요, 저희가 되게 원하는 스크린 골프장, 골프클럽, 그리고 위로 가시면 피트니스 센터, 그 옆에 GX클럽, 요가나 이런 거 많이 하시죠? 그래서 밑으로 가시면 라카룸하고 샤워 시설이 되어 있고요. 운동 끝나시고 이쪽에 오셔서 잠깐 휴식으로 실내 정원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 위치 설명 바로 해드릴게요. 위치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지금 저희 물건지는 여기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교통 호재겠죠. 여기 보시면 7호선 연장이 27년도에 예정이고요. 청라국제도시역 밑에 청라동구장역이 가칭으로 29년도에 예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 물건지에서 여기랑 여기랑 두 군데 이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가장 교통 호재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일자리겠죠? 일자리는 하나금융타운이고요. 여기는 25년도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스타필드 청라가 바로 밑에 27년도 예정이고요. 그 바로 밑에 가장 중요한 거죠. 29년 예정이지만 의료복합타운으로 여기 같은 경우는 아산병원하고 이런 것들이 들어올 계획이고요. 바로 밑에 여기 코스트코는 28년도 8월 예정입니다. 그리고 옆으로 오시면요. 가장 중요한 거, 교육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청라의 자랑, 청라 달튼 외국인 학교가 있고요. 그 옆에 저희 조망권을 확보해주는 베어스베어즈 청라 CG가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일자리로는 여기 밑으로 내려오시면요. 현대모비스, 지금 나라에서 밀어주는 사업 2차 전지 사업이 계획 중이고요. 인공위성으로 위에서 봤을 때 모습을 한번 이렇게 모형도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저희 위치는 이쯤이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북청라 IC가 있고요. 여기서 수도권 외곽 순환도로로 인천, 김포까지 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저희는 49층이지만 스타필드 청라가 27년도 예정인데요. 이게 동구장이잖아요. 여기 같은 경우 10층 아래로 내려갈 거라고 예상을 해요. 그래서 10층 아래로 예상을 하면 저희는 웬만한 호실은 조망권이 확보될 수 있다는 거를 한눈으로 알 수 있고요. 그 옆으로 가시면 의료 복합타운이 형성이 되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하버드, 카이스트, 아산병원 연구소가 들어가요. 외국인들이 많이 와서 1년 장기 요양병원으로 이용을 할 겁니다. 그리고 저희가 초중고등학교가 현재 이 지역에 없어요. 그렇지만 이쪽에 보시면요. 통합초중고가 계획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에서 운동하시다가 지루하실 경우 조금만 걷고 나오시면요. 테니스장, 골프 연습장, 축구장, 야구장 요 시설을 이용해서 충분히 운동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조금만 더 밑으로 내려오시면 저희가 24년도 8월 달에 코스트코 청라가 오픈 예정이에요. 저희 물건지 바로 뒤에 보시면 하나금융타운이 25년도 예정이잖아요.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 베어스 베어즈 골프장이 이렇게 큰 면적으로 나와 있는데 모든 동쪽, 남쪽 쪽은 조망권이 골프장 view가 나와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바로 청라 달튼 외국인 학교가 있고요. 밑으로 좀 내려오시면 이쪽으로 연육교가 개통이 될 경우에는 city view, 골프장 view, 해안 view, 연육교 view 이렇게 해서 모든 호실이 조망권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 위치를 보셨잖아요. 이제는 저희 이 물건 안쪽으로 봐서 유니트 안쪽을 한번 구경해 보실까요? 유니트 내부 설명해 드릴게요. 114 C타입이고요. 전용은 34평이고요. 4bay입니다. 안쪽으로 바로 설명해 드릴게요. 오른쪽은 3칸의 신발장이 수납이 가능하고요. 왼쪽으로는 팬트리 룸이 있습니다. 근데 팬트리 룸이 여기 하나 있고요. 이쪽으로 하나가 있고 문은 이쪽으로 되어 있어서 팬트리 룸이 연달아서 2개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요. 쭉 내려오셔가지고 오른쪽에 화장실이 있는데요. 건식으로 되어 있으면서 호텔식 분위기를 냈습니다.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오시면요. 저희 거실의 자랑이죠. 양창으로 되어 있고요. 넓은 거실이고 우물천장, 유상이지만 우물천장이 있고요. 저희 자랑은 뭐냐면 에어컨이 5대가 들어가는데요. 방 3개에 거실과 주방까지 들어가는데 요거는 저희는 무상이라는 거, 공짜라는 거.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요. 3개의 냉장고가 세팅이 되어 있고 이거는 유상이고요. 오피스텔의 단점은 뭐냐면 보통 그 음식물 냄새가 날 수 있는데 여기는 창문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굉장히 아파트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는 옵션이 없이 들어가고요. 여기서부터는 여기까지는 옵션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요. 114 타입 같은 경우는 대피실이 주방 쪽에 있고요. 세탁실도 이 주방 바로 옆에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깊은 수납장으로 수납이 가능하죠. 냉장고 옆에도 수납장이 따로 하나 있습니다. 여기도 깊은 수납장이고요. 쭉 따라오시면요. 저희 양창인 거실을 지나서 첫 번째 방이 작은 방. 여기도 두 칸의 옷장이 구비되어 있고요. 이거는 유상이고요. 또 자랑이 하나 있다면 안방이든 작은 방이든 모든 방이 긴 창으로 되어 있어서 답답함이 없고 조망이나 햇빛 이런 부분에서 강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오시면요. 쭉 따라 나와서 현관 들어오자마자 첫 번째 방, 작은 방이고요. 여기도 방은 작지만 오른쪽에 옷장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정면 보시다시피 하늘부터 아래까지 긴 창으로 되어 있어서 조망권 역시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저희 안방. 여기도 창문이 긴 창으로 아주 널찍하게 되어 있어서 어떻게 보면 거실 느낌도 나거든요. 저희가 인테리어는 이런 식으로 했지만 이쪽에다 침실을 두고요. 이쪽에 TV를 두고 이쪽으로 해서 장을 짜시면 충분히 수납 공간이 나오거든요. 그럼 이만큼이 거실처럼 쓸 수 있을 만큼 넓게 안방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요. 114 타입은 조금 드레스룸이 작아요. 그래서 설명드리다시피 옷장을 만드시면 훨씬 수납이 강화가 되겠죠. 그리고 안방 화장실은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욕조가 없잖아요. 저희는 욕조까지 구비가 되어 있어서 부부 금실도 되게 좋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114 타입을 보셨고요. 위치는 이렇게 노란색 부분이 들어가는 4개 호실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북쪽이고요. 이쪽이 남쪽이고요. 이쪽이 동쪽이고 이쪽이 서쪽입니다. 유니트 내부 보여드릴게요. 119A 타입으로요. 전용으로 따지면 36평이고요. 방 3개, 거실과 화장실 2개 해서 안내해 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시면요. 들어가는 오른쪽에 신발장이 있고요. 조금 더 오시면 여기는 팬트리가 바로 신발장 옆에 이렇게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면으로 보시면 화장실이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호텔식으로 건식으로 세면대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이런 형식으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호실은 들어오자마자 화장실 바로 옆에 세탁실이 구비가 되어 있어서 샤워하고 옷을 바로 여기서 세탁할 수 있게 구조적으로 잘 빠져 있습니다. 쭉 오시면요. 오른방, 작은 방, 그 옆에 작은 방, 그리고 안방이 있거든요. 여기 작은 방, 여기도 마찬가지로 긴 창으로 되어 있어서 조망권이 확보되어 있으며 침대 건너편으로 두 개의 옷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쭉 따라오시면요. 오른쪽은 안방이고요. 왼쪽은 또 다른 방, 작은 방이거든요. 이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이 방은 대피소가 이 방 안쪽으로 마련되어 있거든요. 오른쪽으로 옷장이 구비되어 있고요. 쭉 따라오시면 여기가 대피 공간으로 이 방 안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나가서요. 정면으로 건너편으로 보시면요. 여기가 이제 안방이거든요. 안방이 가운데 끼어 있어서 춥거나 덥지는 않겠죠? 그래서 창도 긴 창, 넓이가 넓고 긴 창으로 구비되어 있어서 요거는 또 다른 거실로 쓰셔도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 호실의 최고 자랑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요. 옷장으로 따졌을 때 9칸 정도가 나와요. 이거 하나면 다른 수납장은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바로 화장실이 건너편에 있는데요. 여기도 욕조가 마련되어 있고, 요즘 유행하는 옷장 옆에 화장실이 붙었을 때 습기로 인해서 고민거리가 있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여기 천장에 보면 청정형 제습기가 마련되어 있어서 그런 고민거리는 이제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쭉 나오셔가지고요. 쭉 따라서 나오셔서 정면으로 보시면요. 오른쪽은 주방, 왼쪽은 거실로 되어 있고요. 아까 거기 있는 거실부터 훨씬 넓습니다. 그리고 이거의 자랑도 마찬가지로 양창으로 되어 있고요. 저희 어떤 고객님은 계약서 쓰신 분이 있으신데요. 그분은 소파를 이쪽으로 놓으신대요. 그래서 기역자로 놓으셔서 양쪽 조망권하고 TV까지 이쪽 안에서 시청을 하신다고 하십니다. 그렇게 따졌을 때는 이 안쪽의 공간이 굉장히 넓은 운동장만큼 공간이 나오겠죠? 그리고 오른쪽으로 오시면 이 수납장은 유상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창문이 나와 있어서 설거지하면서 답답함이 없이 view도 볼 수 있고 음식 냄새도 바로 뺄 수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까지는 무료고요. 이쪽 뒤로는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두 개 타입 유니트 내부 설명드렸고요. 저는 박정민 팀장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박정민 팀장을 찾아주시고요. 7월달, 8월달 더위에 고생하지 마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